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제육 대 재무금융회계학부 학생회 가온의 학생회장 김태훈,
부학생회장 이희진입니다. 우선 이천이십이 학년도 재무금융회계학부의 학부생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다음으로 재무금융회계학부의 학생회 가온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가온이라는 학생회 명칭은 한자로 이루어져 있으며 더할 가와 따뜻할 온으로 온도를 더하다 라는 뜻입니다.
온도는 재무금융회계학부 학우들의 사이의 관계를 의미하며 가온의 슬로건인 우리 사이의 온도를 더하다를 토대로 가온은 재무금융회계학부 학우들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고 보다 의미 있는 학교 생활을 위해 학우들의 곁에서 함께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무금융회계학부의 밝은 미래를 위해 가온이 한 발 먼저 내딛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이며 직접적으로 학우들의 소리를 듣고 보완점들을 개선하여 학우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재무금융회계학부의 발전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재무금융회계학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재무금융회계학부는 이천십육 년도에 개설된 학부입니다. 은행, 보험, 증권 분야의 전문가뿐만 아니라 회계, 감사, 세무 분야의 전문가를 길러내기 위하여 학생들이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고 더불어 금융 및 회계 관련 각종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교과 과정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실무를 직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국내외 산학 연계 및 인턴십, 자격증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국제교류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재무금융회계학부는 재무금융 전공과 회계학 전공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마케팅, 인사조직 등 경영학의 다양한 분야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어서 재무금융회계학부의 학회와 소모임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학년도 커넥션 학회장을 맡은 이십일 학번 김선재입니다. 커넥션은 경제를 기반으로 한 활동을 통해 전반적인 금융 지식과 투자 감각을 익힐 수 있도록 도와준 학회로 학회원들이 원하는 무엇인가와 연결해주는 연결고리가 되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이천십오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올해의 커넥션은 경제금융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을 같이 배우고 산업과 기업에 대해 공부해보며 경영대학의 학생으로서의 필요한 기본적인 소양을 쌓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활동으로는 과거의 경제사건, 현재 산업의 트렌드, 미래 산업에 대해 배워보고 이것을 바탕으로 기업에 대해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통해 모의주식 투자도 해볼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공모주 따라하기나 숨은 이티에프 찾기 등을 통해 폭넓은 투자 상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학 기간에는 학회원끼리의 스터디와 공모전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학우들과 친해지고 학교에 빨리 적응하고 싶으신 분, 경제, 금융, 시세 상식을 쌓고 싶으신 분, 나아가 주식 투자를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커넥션의 김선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파 학회장 박규남입니다. 저희 소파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파는 Study of Financial Accounting의 약자로 홍지훈 담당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소파는 회계와 관련된 다양한 활동과 더불어 선후배 교류를 통한 친목 활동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작년은 코로나로 인하여 직접 만나지는 못하고 대신에 줌을 통한 비대면 활동을 주로 했습니다. 회계 빙고게임과 중계대회를 통해 다양한 회계 용어와 친숙해지는 시간을 가졌고, 또한 모의 주식 투자 대회를 통해 주식 투자에 관한 다양한 지식을 쌓았고, 커넥션 학회와의 연합 활동을 통해 친목을 쌓았습니다. 중간 기말 스터디 같은 학술적인 활동도 함께하였습니다. 그리고 학술 활동 외에도 간식 행사와 미니게임 같은 친목 활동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면 당시에는 위 활동들과 더불어 회계사 초청 강의 엠티도 진행했었습니다. 올해 학회는 선후배 교류를 위해 멘토 멘티 활동을 구상하고 있고, 그 안에 조별 학교 사진 찍기와 같은 다양한 친목 활동을 구-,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대면과 대면 두 가지 상황을 모두 고려하여 활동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 학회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톡에 학회, 소파라고 검색하시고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저희가 했던 활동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인스타그램에 케이엠유 언더바 소파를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대학교 재무금융•회계학부 축구동아리 회장 김태현입니다. 저희 피아부의 시스템과 피아부는 어떤 클럽인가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피아부는 현재 총원 이십삼 명의 남자 선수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피아부는 매니저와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고 매니저와 선수의 역할이 각각 분리되어 있습니다. 현재 매니저는 비대면인 상황인지라 아직 모집하고 있지 않으나 대면 상황이 될 경우에 모집하려고 합니다. 저희 피아부는 어, 연습 경기를 되게 중요시하는 편이어서 실력보다는 연습 경기 참여도를 위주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합니다. 또한 저희 피아부는 십육 학번부터 이십일 학번까지 다양한 학번들이 존재하고 있어 축구 외적 학교, 학교에 대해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를 보시면은 저희 피아부는 연습 경기 표를 이렇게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바탕으로 각종 선발 라인업을 작성합니다.
이어서 이제 저희 피아부의 매니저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건데요. 저희 피아부의 매니저는 피아부의 재정 관리 및 각종 행사를 관리하고 기획합니다. 또한 피아부의 매니저는 피아부의 각종 공식 경기를 응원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팻말 같은 걸 만드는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로 피아부의 이천이십이 년 활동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피아부는 삼월에 있을 부강리그 경기에 참가할 것이고 그 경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각종 아마추어 팀들과 연습 경기를 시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피아부는 만약에 대면 상황으로 진행할 시 엠티 같은 행사를 기획 중에 있고, 또한 대면 상황으로 또한 이게 그 학교가 될 시 체육대회와 컵대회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피아부의 소개였고요. 이제 뒤에 이어서 피아부의 공식 경기 사진들과 그다음에 피아부의 지원 방법 등을 사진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피아부 회장 김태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재무금융•회계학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잘 보셨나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제육 대 재무금융•회계학부 학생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